오케이, 구했네. 구한 놈 압박감 줄게. 아, 저기 있다. 아, 왜 안 꺾이지? 기다려. 이거 차 한번 돌리고 올게. 아! <laughs> 뭐야? 왜 맞아 이거? 야, 왜 사람 있어? <laughs> 자, 오늘 게임은 최대한 버텨준 것 같은데 개구 나가라고. <laughs> 지하 한번 보자. 여긴 지하도 나오고 1층도 나와. 여기는 극혐이네. 거지 같은 맵이야. 어? 문 열린 소리 난 것 같은데? 아닌가? 에이, 이게 사발이 안 됐네요. 아, 어쩐지 좀 쉽더라. 오늘 좀 물이 막네요. 초랭이 자꾸 걸리네. 좀 못하는 살인마 해도 되겠는데 평소라면 잘 못 죽이는 그런 살인마. 힐빌리 퀘스트 한번 해볼까? 전기톱 3마리. 진짜 이거 전기톱 쓰기 힘들던데. 힐빌리 맨날 중구처럼 써. 하도 못 써가지고. 중구는 어떻게 되냐고. 중구는 귀 모은 다음에 화화화 근접한 다음에 얘는 야 막 달려갔다가 때리는 애인데 운전을 잘해야 돼. 오니처럼 열나 빨리 달리는 대신에 맞추기가 힘듭니다.
톱구노 탈락이지.
중구는 바로 앞에 있는 놈만 맞추는 거고, 스피드는 빠른데 운전을 못하면 안 된다. 몸을 주체 못하는 급발진 톱맨이라 할까?
총알이 필요해.
왜요? 많이 기다렸어요? 뭐 사실 한 2분 3분 정도 늦게 와도 다 죽일 자신이 있다랄까?
이 개새야.
아 맞다, 톱구구나. 톱구는 안 돼. <laughs> 톱구는 안 돼. 이론상 무한 드라이빙 가능. 아, 이렇게 조종이 안 돼? 아, 이렇게 안 꺾여? 원래 이렇게 안 꺾여?
형 앞으로 레디하고 화장실 갈 거면 형 들고 가.
와, 어딨냐 이놈들? 어디 있는 거야? 아, 이렇게 안 돌아. 아, 여기로 갔어. 여기 있다. 아, 무섭게 해줘야지. 아! 이런 말하면 그렇지만 내 톱구는 톱을 안 쓸 때 더 강하다. <laughs> 운전이 안 돼서 자꾸 부딪히기 때문에.
바위 아니었어도.
소리만 나고 넘어지는 사람이 없죠.
톱은 압박감용으로다가
이진이도 화장실 가면서 장보 걸었다는 게 학계의 정설 유유.
땜, 이땜, 투땜. 기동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투땜 커버 가능합니다. 네, 톱소리 듣고 이래도 돌리나? 돌렸네. 무서운 게 없는 놈들인가? 가운데, 가운데. 바로 앞에 있는데! 왜 움직여요? 바로 앞에 있는데 이걸 못 죽여요?
형, 이러면 동구가 당한 동구랑 다른 게 뭐야? 물음표. 키키키키키키키윽.
떡방매다 임마. 200, 500. 가자! 톱보다 망치가 강해. 이 친구 이제부터 망구입니다. 톱 개구리입니다. 운전하기 너무 힘듭니다. 아, 이렇게 안 꺾여. 아니, 안 꺾인다니까? 이렇게 조금 꺾이나? 왜 이렇게 안 꺾임?
혹시 대박이 형님이랑 거래하셨습니까? 제 이사리.
아, 이건 바로 앞에 있는데 이거 돌도 못 깎나? 방댕이 임마. 톱꺼기 안 돼, 톱꺼기. 스피드용으로 써야겠다 그냥. 빨리 달리기용으로. 아, 지금 아까 걸린 놈 잡으러 갔었어야 되는데. 200 200. Stop moving.
톱구가 가진 톱보다 우리 집 신빌장의 줄톱이 더 좋을 듯.
Is moving. You're moving. 이상하지, 무빙. 이상하지? 모르겠지. 나도 날 몰라. 어디로 갈지 어디로 튈지 모르는 망구. 나조차 속이는 페이크. 저기 두 놈 있구만. 달려볼까? 스피드 하나만큼은 지리지. 깎아 사고 나네 자꾸. <laughs> 왜 이렇게 안 꺾이지? 처음엔 좀 꺾이는 것 같더니만. 미쳐가지고 망치맨. 뭐, 뭐야, 맞짱 뜨자는 거야 지금? 나도 어차피 all kill할 생각 없어. 기다려서 자기가 어떻게든 시간을 끌어보겠다는 그런 생각?
제발 코앞에 있는데 때 바탕화면이에요.
시간 끌 수 있을까? 나 상대로? 끌 수 있을까? 못 끌어. 오케이, 들어가고요. 댐스. 댐장이는 야, 와, 저기 있다. 오른쪽에 왼쪽에도 하나 있어. 아, 기다려 기다려. 유턴하고 올 테니까.
오케이, 구했네. 구한 놈 압박감 줄게. 아, 저기 있다. 아, 왜 안 꺾이지? 기다려. 이거 차 한번 돌리고 올게. 아! <laughs> 뭐야? 왜 맞아 이거? 야, 왜 사람 있어? <laughs> 아, 나 유턴하고 올라오랬는데 이거 여기서 사고가 나네 이거. 어이가 없네. <laughs> 죽었어.
우리 엄마가 오토바이 고쳤어요.
죽고 싶은 건가? 아, 왜 차가 가는데 무단횡단에 끼어들어? <laughs> 아니, 유턴 두 번 하고 딱 올라고 했는데 아니 거기 있네.
여보세요. 오토바이에 사람이 치였어요.
자, 기동성 이용해서 계속 돌리지 못하게 해야 되는 건데 원래 무인 계속 쓰면서. 자, 돌릴게요. 여기 있다. 자, 멈추고 급정거. 오케이. 아, 과열. 자, 침착하게 성큼성큼 중구처럼 쓴다. 성큼성큼. 이놈 왜 안 때리지? 톱구야. 어려. 아! 어디가? 이거 미쳐가지고, 야, 미쳤어? 이 녀석 나 눈치챘네 이거? 톱 못 쓰는 거? 이 녀석 봐라 이거. 아니 이거 그냥 맞은 건데 이거 왜? 아, 왜 자꾸 지 맘대로 가냐 톱이? 싼 건가 톱이? 지 잘하는 줄 알겠지? 내가 못하는 건데? 어이가 없네 이놈. 방댕이다 이놈아. 이즈백. 가자!
변호사님 상담 결과 운전자 과실 100%라네요.
저건 어쩔 수 없어. 저거 말고 왼쪽에 한 놈 있었거든. 달려. 봐봐. 이거 지 멋대로 왼쪽으로 꺾인다니까 이거. 이거 불량이야. 리콜 받아야 돼. 시작할게. 이즈백. 아씨. 빨리 빨리 빨리. 뭐지? 칼찌라서 온 건가? 칼찌라서 대놓고 맞은 것 같은데. 아닌데? 뭐지? 그냥 죽고 싶은 건가? <laughs> 왜 온 거야? 시계도 아니고. 그러면 죽어야지. 본의 아니게 이 녀석 구해준 사람은 미안해서 한 번 더 구해러 온다. 저 녀석이 잘못해서 죽었지만 한 번 더 올 것이오. 와. 구했어. 돌아가자. 유턴할게. 아! 아, 이거 유턴하기 힘들어. 저기 있다 이놈 근데. 아. 다 망구. 아, 녀석 이거 심리전이 안 통하는데. 드디어 끝인가. 거기까지다. 자!
저기 있다. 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 어? 구하러 안 왔어? 여기 왔다. 근처에 빨개요. 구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피 다 달았거든. 오케이. 이거지. 아! 아! 아, 이거 모르고 멈춰버렸네. 아, 좋았는데. 더 갔으면 되는데. 오로로로로로. 오로로로로로로. 오로로. 어? 맛있었고요. 여긴 왜 있냐고. 그러니까. <laughs> 죽었고. 얘 왜 있어 여기? 아, 돌려. 오토바이 간다. 죽고 싶으면 돌려. 2명 남았는데 너가 죽는 거야. 너가 죽는 거야. 말했어. 톱으로 죽는다 했어. 뛰어가는 척해. 이놈 처음 보는데? Yes man! Yes yes! 걸어볼까? 자살을 바로 안 할 것 같아. 왜냐면 일거리잖아. 너무 아깝잖아. 본인의 인생이 첫 거래 그냥 끝나는 건 너무나 아쉽고. 오케이. 캐비넷에 죽었는지 아니면 그냥 근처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근처에 있는 것 같거든요. 일단 좀 여유를 줄게 이 친구. 개구 어딨나 근데? 근처에 있는데 이거 100번. 개구 여기 지하 한 번만 확인하고 오자. 예! 아! <laughs> 개구에 개가 있었네. 귀여운 팽민 강아지가 있었네. <laughs> 밑에 개구가 있나 본데. 오늘 물 맑아요. 살인마분들 1.5배입니다. 출동들 하세요. 접었던 살인마 끊을 때야. 물이 맑아. 운전 연습. 부드럽고 섬세하게 돌아야 돼. 오케이. 지려버렸고. 아, 노랭 2명 뭐야.
형이 평소에 안 하던.
맑다 맑어. 이거 너스도 가능하지 않을까? 너스 맨날 최대 2kill, 아, 맨날 1kill밖에 못 듣는데?
이 오토바이만 타도 도라지가 알아서 달려.
오늘이면 너스도 가능할지 몰라. 너스 all kill 한번 가봅니다. 아까 미션 받을걸. 너스 all kill.